안녕. 별이에요. 오늘은 별이가 색종이를 이용해서 풍선을 접어볼게요. 먼저 네모 한번,
엄마, 맛있어.
그 다음 펼쳐서 네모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
맛있어. 뭐? 까까.
그 다음에 펼쳐서 세모도 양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 펼쳐서요.
나.
네모 접었던 선 여기랑 여기 있죠? 여기를 안쪽에서 잡고 여기 큰 세모 모양 있죠? 여기 가운데 선으로 옮겨주세요. 반대쪽도 세모를 접고, 자, 네모를 접었던 선을 이렇게 네 장이 보이도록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엔
야, 아자, 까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 뒤로 돌려서 똑같이 접어줄게요.
안녕.
이건 지금 햇님이가 접은 거고요. 햇님이가 한 건 신경 쓰지 말고. <laughs> 자, 그 다음은 예쁘게 해줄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렇게 할 때 다리미질 꼭꼭 해줘야지 나중에 접을 때 예쁘게 돼요. 짜잔. 이렇게 한 다음 한 장을 접어주세요.
까까. 자,
이렇게 반대쪽도 접어줄게요.
자, 하자,
이렇게 접었으면요. 뒤로 돌려서 다시
하자, 하자, 하지.
똑같이 접어주세요. 이렇게 완성!
짜자.
이건 지금 해님이가 접은 거 아까랑 똑같은 거 같죠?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한 장이 뚫린 데를 자, 여기 이 면과 이 면을 접어주세요.
아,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럼 반대쪽도요.
응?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은 이 삼각형의 안에를 이렇게 열어서요.
아다.
아까 접었던 세모 모양을 이렇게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이렇게 잡아주면요. 이렇게 앞에는 다 됐어요. 이제 뒤에도 똑같이 잡아주세요. 벌리기가 힘들잖아요. 그러면 이쑤시개로 구멍을 쿡쿡 찔러서 벌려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훨씬 쉬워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자, 이렇게 접었어요. 이렇게 하면 완성이에요. 이제 여기 구멍에 대고 불어줄게요.
맞아. 아다. 여보.
이렇게 하면 예쁜 공이 완성됐습니다.
아다. 요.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빠빠빵.
빵빵빵빵빵빵빵.